예, 요즘 예, 스마트tv, 안드로이드 티비에 대해서 이렇게 텔레비 전원을 키면 셋톱박스가 이제 켜져 있, 있냐, 죽어 있냐도 알 수 있고요. 예, 네. 텔레비에서 인터넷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요렇게 예, 에이아이 리모컨을 가지고요. 홈 버튼을 누르면은요. 예, 이렇게 홈 버튼을 누르면 예, 지금 아래에 보, 아래에 보이는 이제 많은 이렇게 앱이 보입니다. 여기에서 어, 화살표를 가지고 이렇게 올리면 예, 그 인터넷 지구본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요거 예, 예, 요, 요거를 이제 인터넷, 요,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 인터넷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앱을 통해서 보면, 예, 지금 지구본이 나오고 있죠. 예, 지구본이 나왔는데, 예, 브라우저 사용성 개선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이제, 이제 아니요. 이렇게 하고, 광고 차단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예, 예, 광고는 차단해 주시고, 그러면 여기 보면은 이제 인터넷에 보면 아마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가 있고, 그 다음에 다음이 있고, 네이트가 있고, 엘지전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주 방문한 사이트도 계속 이렇게 등록을 할 수가 있나 봐요. 그럼 네이버를 한번 가볼까요? 네이버를 가면 여기 커서 있잖아요. 이 에이아이 커서, 요 에이아이 리모컨, 에이아이 리모컨, 예, 얘를 이제 가지고 이제 가야 되는데, 이렇게 쭉, 예, 이렇게 가죠. 커서가. 예, 여기서 네이버를 클릭을 합니다. 예, 그러면 예, 텔레비인데 불구하고 이렇게 네이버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안드로이드 텔레비는 이렇게 예, 에이아이용 리모컨을 가지고 예, 인터넷을 이제 바로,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예, 테레비 속에 컴퓨터가 예, 들어갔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이렇게 안드로이드 스마트 티비가 현재 인터넷에 연결할 수 있는데요. 알제이 사십오에 연결하거나 무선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리모컨에 예, 여기 톱니바퀴, 톱니바퀴 설정을 이렇게 누르시면 거기 설정 화면이, 설정 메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누르면 설정, 그 다음에 아래서부터 기본 음향, 예, 소리 듣기, 게임 맞춤, 네, 네트워크. 그럼 네트워크를 이렇게 보시면 누르면 이렇게 지금 로딩 화면이 나오고, 예, 현재 예, 유선 네트워크 이더넷은 연결이 안 돼 있고 무선 네트워크에 연결이 돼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연결 방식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가기, 나가기. 예, 이렇게 해서 어, 유튜브나 이런 앱도 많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인터넷을, 안드로이드 티비를 인터넷에 연결을 이제 무선이든 유선이든 연결해 놓고요. 이 홈 버튼을 누르면 otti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수많은 지금 오티티들이 나오고 있죠. 엘지 채널, 넷플릭스, 웨이브 등, 티빙, 뭐 왓챠, 유, 유튜브, 키드, 그다음에 애플 티비 다 나오고 있죠. 그러면 이제 이걸 하나 이렇게 옮겨서 인터넷을 보시려고 하시면 여기 예, 인터넷이라고 하는 이 항목을 예, 이렇게 누르면 바로 나옵니다. 예, 그러면은 다 지금 이렇게 방문했던 사이트들이 다 검색했던 게 나와 있는 거죠. 많이 본, 예, 커서가 이렇게 손가락 커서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예, 이런 식으로요. 그 유튜브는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보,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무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어, 예, 이렇게 예, 텔레비전 속에 스마트 티비 속에 컴퓨터가 예, 인터넷이 들어가 있는 거죠. 피씨가. 예, 그 다음에 이제 검색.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채널이 안면도니까 이렇게. 그럼 맨 아래 제 채널이 나와 있죠. 이렇게. 여기 이렇게 제 채널이 나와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걸 이제 엔터. 그러면 이렇게 제 채널이 이제 검색되겠죠. 예. 그러니까 스마트tv, 안드로이드 티비에는 수많은 앱을 예, 깔려져 있기 때문에 예, 무선 와이파이든지 알제이 사십오 예, 인터넷만 연결하면 이렇게 인터넷을 할 수가 있어요. 제 채널 한번 돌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채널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 채널에 들어왔습니다. 제 채널에서 오늘 올린 영상이 두 개 있는데 한번 스마트 티비를 이용해서 예, 네이버 속으로 들어가서 인터넷에 들어가서 예, 노래를 한 곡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예, 그러면 이제 신나는 오늘 저기 예, 색소폰 연주가 하나 있었거든요. 걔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이렇게 해서 예, 엔터. 예. 그 다음에 이제 좀 소리를 키워 가지고요. 네, 소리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스마트 티비로 해서 예, 인터넷 어플을 깔아 가지고 네이, 네이버든 구글이든 다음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나가기. 예, 이렇게 해서 요즘 네, 스마트 티비는 어떤 기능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이 스마트 티비를 핸드폰을 연동해서 하는 걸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